방탄소년단 멤버 중 가장 먼저 입대를 택한 진이 화제입니다. 진은 십삼 일 오후 한 시경 경기도 연천의 신병교육대에 입소하였습니다. 타 훈련병에 대한 피해 최소화와 안전을 위해 별도의 행사 없이 취재진과 팬에게 인사를 생략한 채 들어간 진의 훈련소 사진이 공개되었습니다. 뒤에 서 있는 훈련병들에 비해 키가 큰 백칠십구 센티미터의 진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군인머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잘생긴 이목구비와 예쁜 두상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를 본 네티즌들은 눈만 보이는데도 잘생긴 걸 알겠네. 연예인은 연예인이다. 진이 이렇게 잘생겼나. 제일 잔인하다는 군대 입덕을 하게 생겼네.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또한 패딩 아래에는 메이플스토리에 나오는 주황버섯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. 메이플스토리는 진이 어렸을 적부터 했던 게임으로 홍보 모델까지 할 정도로 진이 애착을 보이는 게임이기에 이날 신병교육대에도 특별히 달고 온 것으로 보입니다. 진은 입소하기 전 팬커뮤니티 위버스를 통해 롤, 진의 대사인 자 이제 커튼콜 시간이다 라는 말을 쓰면서 군대 갈 때 해보고 싶었음 이라는 장난을 치기도 했습니다. 한편 진이 훈련소에 들어갈 때에는 방탄소년단 전 멤버가 배웅을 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비는 나영석 피디와 이서진이 출연하는 서진이네의 촬영을 위해 멕시코에 있다가 멕시코에서 빠르게 귀국을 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진이 입소를 한 후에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과거 진과 함께 무대를 꾸몄던 순간의 동영상을 올린 뒤 다치지 말자 라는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. 진은 약 십팔 개월 뒤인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이일 제대 예정으로 이는 방탄소년단 데뷔일 전날이라 팬들을 더욱 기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. 또한 방탄소년단 둘째인 슈가는 교통사고로 인한 어깨 부상과 수술로 인해 신검에서 사회복무요원 배정을 받았다는 소식이 보도되었습니다.